오늘은 광주시 오포읍 신현동으로 나왔습니다. 분당과 비교적 가까운 위치에 있는 단독주택 매물 안내해 드릴 텐데요. 제 바로 뒤에 지어져 있습니다. 총 한 세대로 지어져 있고 준공 완료되었기 때문에 즉시 입주도 가능한 물건입니다. 지금 제 뒤쪽으로 보시면 아주 멋지게 시공이 되어 있는데 외벽의 소재들은 대리석이랑 파벽돌, 지붕은 징크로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요. 현재 여기 건물 옆에 측면 쪽으로 또 출입구도 하나 준비가 되어 있고 이 앞쪽으로 이제 우리 집 주차랑 드나드는 현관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대지는 알땅으로 90평, 도로는 25평이 또 따로 있기 때문에 좀 도로 지분도 넉넉하게 가져가시면서 앞쪽에 쓰실 수 있는 여유 공간도 충분하게 나오죠. 벽면 마감 쪽으로는 외부 등이랑 또 CCTV도 있어서 또 보안도 신경 쓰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요. 현관 옆으로 이렇게 우편함이랑 아래쪽에 또 이렇게 택배 물건 넣을 수 있게 또 공간도 확보가 되어 있는데 안쪽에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조금 이따 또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도어락이 위치한 현관 제 옆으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오늘 주차장 공간이 좀 활짝 열려 있으니까 주차 공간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를 총 3대, 그리고 그 외에 주차도 우리 집 앞쪽으로 충분하게 하실 수 있게 좀 여유 공간들이 넉넉한 집으로 보시면 되시고요. 여기는 굉장히 좀 화려하게 되어 있죠. 폴딩 도어도 설치가 되어 있는데 차가 많으신 분들은 여기에다가 주차 한 대 하실 수가 있는 정도 충분하게 나오고요. 천정으로 매립 조명이랑 또 벽면에 간접 조명을 이렇게 넣어줘서 굉장히 조금 멋스러운 모습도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바닥 부분은 에폭시 마감으로 모두 되어 있고요. 벽면에는 대리석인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고 이렇게 시트지 필름 처리가 되어 있고 목공 시공에 중간중간 불빛도 굉장히 멋스럽게 들어오죠. 아, 옆으로 조금 보여드릴게요. 조금 전 도어락이 위치했던 현관 쪽 공간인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택배함은 이쪽에서 꺼내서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옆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을 만들어줘서 추가 물건들도 수납이 가능하고요. 여기에다가 더 큰 짐도 올려놓으실 수가 있겠죠. 공간이 조금 넉넉한 편이기 때문에 차가 많지 않으시다면 여기 사무공간으로 조금 활용을 해보시거나 아이들 유모차나 자전거 같은 것도 여기에다가 놓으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 뒤쪽으로는 이제 실내로 들어갈 수 있는 문이 있고 제 옆쪽으로 또 통하는 문이 있습니다. 문이 많네요. <laughs> 자, 여기는 외부에서 보셨을 때 보통 평범하게 지어진 벙커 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차량 두 대는 주차 넉넉하게 하시면서 옆이랑 또 뒤쪽 공간까지 여유롭게 나오고요. 자, 뒤쪽으로는 콘센트 그리고 또 차량 관리라든지 바닥 청소할 수 있게 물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가 되어 있죠. 좀 안전하게 차량 관리하기 위해서 위쪽에는 오버헤드 도어 기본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뒤쪽에 차량 용품 관리하실 때 또 편하게 이용하시라고 뒤쪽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이렇게 확보를 해주셨습니다. 좀 꽤 큰 크기이기 때문에 다양하게 물건 넣으시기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여기 오버헤드 도어 작동하는 리모컨도 이쪽에 있네요. 자, 실내로 들어가 보시기 전에 CCTV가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다는 거 수시로 확인이 가능하고요. 두 계단 정도 올라와서 실내로 진입하는 구조입니다. 계단 자체도 모두 대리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자동문으로 설치를 해주셨네요. 자, 제가 여기 실내부터 안내를 해드릴 텐데요. 현관 전실이 다른 곳에 비해서 굉장히 넓은 편입니다. 간혹 현관 전실 넓은 곳 찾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 공간 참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앞쪽으로 보면 수납 가구들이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 또 조금 후에 보여드릴 거지만 앞쪽에 약간의 sunken 공간이 있어서 저기도 좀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편으로는 기역자형으로 갤러리 도어가 짜여져 있는데 여기는 다 현관 신발 수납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장들을 보니까 상당히 깊이가 있는 장들이네요. 물건을 충분하게 수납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여기도 충분하게 신발 같은 거 사계절 신발 모두 수납 가능하시겠죠? 또 거울이 있어서 나가실 때 옷매무새 점검하시기도 아주 편리할 것 같습니다. 바닥 부분으로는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줄눈 시공까지 꼼꼼하게 마쳤습니다. 자, 이제 또 문을 지나서 이제 실내 공간, 방이랑 화장실 등 보여드릴 텐데요. 양개형 도어를 열고 안쪽으로 들어오는 구조이고요. 지금 보시는 구조는 지층 구조입니다. 근데 넓은 방이랑 넓은 욕실까지 나와 있어서 충분하게 분리해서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들어와서 마루로 모두 바닥은 시공이 되어 있고 조금 전 말씀드린 sunken 공간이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네요.
자, 지금 바닥 쪽으로는 인조잔디랑 벽면에 또 파벽돌 마감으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좀 위쪽으로 환기가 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큰 나무라든지 화분 같은 거 좀 놓고 길러보셔도 아주 좋을 것 같죠? 자, 안쪽으로 복도 공간 좀 여유롭게 나와 있고요. 자, 지층에는 이렇게 넓은 거실 또는 방, 다용도로 활용하실 수 있는 멀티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꽤 넓게 아주 잘 나와 있고요. 사방으로 창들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고 환기도 아주 적절하게 잘 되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네요. 높이도 높고 매립형의 또 시스템 에어컨까지 다 들어간 모습이고요. 이쪽 창으로는 조금 전 보셨던 주차장 공간으로 연결이 됩니다. 또 문 열어놓고 환기하시기에도 좋고 혹시나 매연을 위해서는 좀 닫아두시는 게 더 좋겠죠. 자, 벽면으로는 실크벽지 마감이 되어 있고요. 자, 벽면으로는 보일러 조절기가 있는 거 보니까 바닥 난방도 확실하게 되고 있습니다. 아일랜드장이랑 뒤편에 보조 주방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꾸며져 있는데 아일랜드장 자체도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아주 튼튼하게 되어 있고요. 식사도 간단하게 하실 수 있게 안쪽으로 홈도 다 파여 있죠. 그리고 상부장, 하부장도 화이트 톤으로 수납 공간도 충분하고요. 2구 쿡탑이랑 싱크볼까지 있어서 여기서 웬만한 요리 다 가능하시겠어요. 자, 맞은편으로도 보시면 창이 있어서 이렇게 환기가 가능하도록 만들어 두었습니다. 따로 뭐 나가서 하실 일은 없을 것 같은데 그래도 환기를 위해서 이렇게 다 유격 걸이를 끼워 놓으셨네요. 자, 그리고 주방 옆으로는 보니까 보일러 2대 지금 이쪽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지층과 1층, 뭐 2층, 3층 나눠서 보일러 사용한다는 점이 아주 장점이겠네요. 자, 넓은 가족실 옆으로는 밖에 나와서 보니까 이쪽에 세탁실이 아주 넓게 배치가 되었습니다. 자, 벽이랑 바닥은 테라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여기는 또 세탁기 놓을 수 있는 공간까지 모두 확보를 하였습니다. 또 간단하게 손빨래 하실 때는 이쪽에 수도가 있으니까 쓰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여유 공간이 좀 충분해서 여기 또 조그맣게 창고 공간으로도 사용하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맞은편으로는 <laughs> 제가 봤는데 여기 욕실이 굉장히 큽니다. 지금까지 봤던 지층에 있는 욕실 중에서는 거의 탑이지 않을까, 넓이로서는 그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욕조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샤워기도 두 군데나 있어서 샤워하시기 너무 편리할 것 같아요. 여기에 발 올려놓고 <laughs> 씻기에도 좋을 것 같고, 나중에 여기 샤워 커튼이라든지 파티션 하나 물 튀지 않게 설치하시면 딱이겠죠. 옆으로도 수건 넣을 수 있는 수건장이랑 이렇게 세면대랑 비데까지 들어가 있네요. 옵션 사항으로는 아주 충분하게 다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이제 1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 아래쪽은 따로 창고를 만들어서 뭐 짐을 넣거나 이러지는 않고 여기에 간단하게 화분 같은 거 또는 책 같은 거 놓을 수 있게 공간을 좀 확보를 해주셨고요. 계단 쪽에 보시면 이렇게 실리콘 처리로 모두 마감을 깔끔하게 해주셨습니다. 청소하시기에도 아주 편리할 것 같아요. 자, 올라오는 벽면으로는 wainscoting 처리 되어 있습니다. 자, 계단 따라서 1층으로 올라왔습니다. 각 층별로 약 18평씩 나누어진 모습인데요. 지금 1층에서는 보시는 거실이랑 주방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거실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자, 거실 방향으로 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고요. 조금 더 밝은 느낌을 주기 위해서 전체적으로 화이트 톤으로 조금 맞춰주신 것 같습니다. 자, 천정으로는 우물형에 그리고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창은 굉장히 큰 전창으로 시공을 했고 LG 하우시스 이중창호를 시공을 했습니다. 자, 벽면으로도 wainscoting 도장 마감 처리로 조금 클래식한 느낌을 주었고요. 양쪽으로 이렇게 조명도 달아주셨고 창호도 있어서 외부 풍경 보시기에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양쪽으로 TV선이 나와 있어서 원하시는 방향으로 TV 놓으시면 되실 것 같은데 좀 이쪽 면이 조금 더 길게 나와 있으니까 소파 놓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닥 부분은 모두 대형 폴리싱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 면으로 TV 놓기 아주 딱 좋게끔 설치가 되어 있네요. 픽스창에 그리고 도장 마감 처리, 여기는 목공 시공되어 있어서 TV 장으로 바로 사용을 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곳곳에 콘센트 시공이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월 패드랑 여기 보일러 조절기까지 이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거실에서 우리 집 마당 바로 사용하실 수 있게 한번 또 나가봐야죠. 자, 거실 앞쪽으로는 석재 데크로 시공되어 있어서 저처럼 슬리퍼 신고도 굉장히 편하게 다닐 수 있겠습니다. 잔디도 푸릇하게 깎여져 있고 앞쪽으로는 멋지게 또 야외 가구까지 놓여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야외 가구들도 모두 분양가에 포함이라고 하니까 그냥 몸만 <laughs> 들어오셔서 생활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옆쪽으로도 조경수가 예쁘게 식재가 되어 있고요. 여기 옆 공간도 또 하나의 매력적인 공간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나무도 되어 있고 처음 제가 말씀드릴 때처럼 외부에 또 출입 통로도 하나가 더 있어서 다니시기에 수월하겠죠. 뒤편으로도 공간이 있고 지금 뒤쪽은 LPG 벌크통을 사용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대형 벌크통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는 바로바로 오셔서 수시로 충전해 주시니까 평소에도 편안하게 이용을 하셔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길을 따라서 오니까 조금 전 저희가 둘러봤던 sunken 공간도 제 옆에 위치해 있고요. 벽면에 콘센트랑 이렇게 수도까지 나와 있습니다. 자, 여기는 주방에서 바로 나오는 공간인데 야외 가구가 이렇게 있으니까 바베큐 파티 하시거나 여기서 담소 나누시면서 커피 한잔 하시기에 너무나 좋겠죠? 모두 기본 사양이라고 하니까 편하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거실에 이어서 반대편으로는 주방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복도 공간도 상당히 여유롭고 이렇게 중간에 시스템 에어컨도 한 개 더 설치가 되어 있죠. 라인 조명이 쭉 떨어져 있는 모습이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복도 공간에 벤치 의자 하나 두셔도 좋을 만큼 여유롭게 공간이 나와 있고요. 여기도 대형 픽스창이 있어서 앞쪽으로 우리 집 정원마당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뒤쪽으로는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대형 아일랜드 테이블이랑 벽면으로 가전 가구들이 모두 위치한 모습인데요. 아일랜드 테이블로는 이렇게 인조 대리석으로 굉장히 튼튼하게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열리지는 않지만 여기 예쁘게 이렇게 시공을 해주셨죠. 여기는 이렇게 과일이라든지 채소 씻을 수 있게 보조 이렇게 싱크볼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위쪽에는 하츠 후드랑 이렇게 인덕션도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좀 음식물 튀지 않게 여기 가림막 하나 설치하셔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조리대 공간도 넉넉하고 옆으로는 충전할 수 있는 이렇게 무선 충전기, 올라오진 않는 거네요. 여기 그냥 딱 이렇게 핸드폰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무선 충전기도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뒤편에 좀 이어서 설명을 해드릴 텐데요. 6인용 테이블이 놓여 있는데 상당히 좀 공간이 넓게 되어 있어서 쾌적하고 여유롭게 다니실 수가 있는 것 같아요. 멋진 테이블에서 식사하시면서 외부 풍경까지 바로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죠. 역시나 이중창호 시공되어 있고 양옆으로 또 창호들이 있으니까 답답하지 않고 굉장히 개방감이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앞쪽으로는 이렇게 가구들도 시공이 되어 있어서 커피잔이나 예쁜 접시 같은 거 이쪽에다가 놓고 진열하시기 아주 좋겠죠. 자, 곳곳에 환기창이 있어서 환기는 정말 잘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지금 옆으로도 보면 주택이 있기는 하지만 큰 나무들로 있어서 시야 차단이 굉장히 잘 되고 있습니다. 좀 프라이빗하게 각각 생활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아일랜드 테이블 쪽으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들이 쭉 배치가 되어 있어서 물건 넣기 아주 좋고요. 제 바로 뒤편으로도 이렇게 오븐이라든지 여기는 또 뭐 토스트기 같은 거 넣으시기 편리할 것 같고 밥솥 자리는 이쪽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이 살짝 조금 좁은 점은 있네요. 그리고 뒤편에 넓은 싱크볼 자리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조리하실 때 여기 옆 공간도 충분하게 활용하셔도 좋고요. 지금 아래쪽으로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 환기창도 있어서 수시로 열면서 환기도 가능합니다. 옆에다가 그 씻은 그릇들 딱 놓을 수 있는 자리는 여기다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옆으로 삼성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까지 대형 사이즈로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요. 컬러들이 이렇게 들어가 있으니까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들죠? 여기 뒤편으로는 또 뒷마당으로 나가실 수 있는 공간이 조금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는 많이 쓰시지는 않으실 것 같아요. 자, 주방 옆으로는 세탁실이 하나 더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조금 전 저희 아래층에서도 세탁실이 좀 넓게 있었는데 여기도 세탁실이 있어서 두 군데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겠네요. 기본적으로 장도 좀 짜주셨고 여기다가 세탁기 건조기 배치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세제들은 다 위쪽에 보관하시면 되겠죠. 역시나 환기창은 아주 큼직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도 바닥 청소 같은 거 하실 수 있게 이렇게 샤워기로 딱 하시면 편리할 것 같습니다. 자, 거실 주방까지 둘러봤고요. 옆으로는 손님용 화장실이 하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세면대가 밖으로 좀 빠져나와 있는데 평소 보시던 거랑은 조금 다르죠? 약간 박물관에서 <laughs> 많이 봤던 스타일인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실제로 보면 이렇게 무늬도 나 있고 이렇게 안쪽에 좀 둥근 표현들을 굉장히 잘해준 것 같습니다. 자, 안쪽으로는 이렇게 변기가 하나 딱 놓여져 있습니다. 좁진 않고 약간 여유 공간이 있어서 좀 쾌적하게 이용을 하실 수가 있고요. 선반이라든지 이렇게 환기창 같은 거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 수건걸이도 다 되어 있네요. 자, 이렇게 해서 1층까지 다 둘러봤습니다. 이제 침실들은 위쪽에 있으니까 제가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핸드레일이 있으니까 이렇게 잡기에 아주 편리하고요. 또 계단 창 부분으로는 픽스창이 있는데 보안을 위해서 이렇게 난간 시공까지 다 해주셨습니다. 자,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여기는 자, 이렇게 중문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층과 층 사이에 단열 효과를 내기 위해서 이렇게 중문을 설치하신 점이 좀 특징이고요. 자, 2층에는 좀 넓은 거실이랑 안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근데 가족수가 많으시면 여기 방으로 바로 이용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굉장히 넓은 사이즈의 이제 가족실로 보시면 되시겠고요. 자, 천정으로 보시면 좀 플랫한 모습인데 이렇게 은은하게 조명들을 좀 밝혀주셨고요. 에어컨이랑 뭐 각종 간접 조명들은 뭐 이렇게 사이드 방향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벽면으로는 실크벽지 마감이랑 또 아래쪽으로 사방으로 이렇게 콘센트 시공들을 굉장히 잘 해주셨고요. 바닥은 여기는 마루 시공을 하셨네요. 그리고 여기에서 앞쪽으로 바라보는 view가 꽤 괜찮습니다. 이 앞쪽 view는 신현 3리랑 신현 1, 2 view가 그대로 보이고 있고요. 앞쪽에 좀 산 배경이라든지 좀 푸른 하늘도 보실 수 있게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네요. 자, 맞은편으로는 TV 놓을 수 있게 템바보드 형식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좀 컬러를 다르게 이렇게 인테리어를 하셨습니다. 자, 가족실에 이어서 여기 문 하나 사이로는 안방 마스터룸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약간 복도 공간처럼 나 있는 모습인데요. 여기는 대형 픽스창으로 좀 시원하고 채광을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마련을 해주셨고요. 맞은편으로는 드레스룸이 가까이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슬라이딩 되는 문을 사용을 하셨고 안쪽에 디귿자형으로 드레스룸 꽤 사용하시기 편리하도록 하셨네요. 전체 이런 오픈형 장이 아니고 한쪽에는 또 벽면에 붙박이장을 이용해서 이불이라든지 침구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마감을 했고요. 닫아두시면 좀 깔끔하죠? 액세서리장이랑 양쪽으로 오픈형 장을 둬서 바로바로 꺼내 입을 수 있는 옷들을 배치하기 쉽도록 하였습니다. 자, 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는 안방 침실 공간으로 사용을 하시면 좋습니다. 침실 공간이 킹 사이즈 침대 놓고도 조금 여유 공간이 남는 사이즈이고요. 완전히 트여있는 전창을 사용해서 좀 개방감 있게 시원하게 표현을 하였습니다. 옆부분으로도 대형 창호를 시공을 했고요. 자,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다 되어 있고 반창이 아니고 전창으로 되어 있으니까 외부 풍경 보기에 좀 탁 트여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가을의 풍경을 또 보실 수가 있겠죠. 자, 안방에는 이렇게 화장대 가구를 조금 시공을 해주셨습니다. 뭐 화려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 사양으로 사용하시기 딱 좋은 수납 공간도 모두 되어 있고요. 깔끔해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뒤편으로 부부 욕실이 준비가 되었습니다. 문 안쪽으로 딱 들어오시면 세면대랑 여기 비데가 바로 보이는 구조이고요. 환기창도 모두 잘 되어 있죠. 자, 문을 이렇게 닫으면 안쪽에 샤워 부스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완벽하게 물이 밖으로 튀지는 않겠고요. 로즈 골드 컬러인가요? 샤워기가 이렇게 되어 있고 여기 매립형으로 이렇게 샴푸 같은 거 놓을 수 있도록 잘 되어 있습니다. 바닥 부분에 모두 줄눈 시공 깔끔하게 마쳤습니다. 자, 2층에 가족실이랑 안방까지 모두 둘러보셨고요. 아, 역시 풍경이 너무 좋네요. 자, 이제 저는 또 작은 방이 있는 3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3층으로 가실 때는 이거를 이쪽으로 여셔야겠죠?
올라오면서 금빛 모양의 조명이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네요. 자, 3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올라오자마자 제 뒤로 방 하나가 딱 보이는데 방 먼저 보여드리고 옆 공간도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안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시죠. 자, 들어오니까 층고가 굉장히 높은 작은 방입니다. 성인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기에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 층고가 이렇게 높으니까 좀 시원한 느낌이 있는 반면에 제가 찾아보니까 따로 에어컨 시공은 되어 있지는 않네요. 여기는 따로 에어컨을 가지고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대신 이렇게 아주 풍경이 좋은 창호 시공이 이렇게 딱 되어 있고요. 와, 저 멀리 산view까지 보이니까 좀 시원시원한 느낌이 있습니다. 자, 맞은편으로는 벽면에 붙박이장 되어 있어서 옷이나 침구류를 바로바로 넣을 수 있도록 해주셨습니다. 자, 3층에는 이렇게 보조 주방을 만들어 주셨어요. 자녀분들께서 아래층까지 내려가지 마시고 바로 여기서 간단한 요리 가능하시겠죠? 자, 요리하면서 역시나 풍경 볼 수 있게 <laughs> 대형 픽스창 되어 있는 거 굉장히 장점인 것 같고요. 수납 가구들 위아래 모두 되어 있고 2구 쿡탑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금 이렇게 세로 타일을 이렇게 인테리어에서 굉장히 좀 자세히 보니까 뭐 인스타 감성 같은 것도 좀 느껴지고요. 싱크볼도 넉넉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 콘센트 있으니까 냉장고 하나 딱 세워두셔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옆으로는 욕실, 그리고 방 하나 더 있습니다. 방부터 보여드릴게요. 자, 들어오자마자 이 view 정말 멋지고요. 지금 제 옆에 있는 좀 가을 느낌이 물씬 나는 이쪽 view도 너무나 좋은 것 같아요. 자, 역시나 이 방에서도 층고는 높은데 에어컨은 없네요. 에어컨도 가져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닥 부분에 모두 마루 시공되어 있고 침대 놓고 장 놓으시기에도 부족하지 않을 사이즈이고요. 근데 더 특별하게 안쪽에 장이 또 더 짜여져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는 조금 아담하긴 하지만 이렇게 기역자형, 디귿자형 같아요. 디귿자형으로 시스템 선반이 되어 있고 액세서리 장까지 여기다가 좀 넣어주셨네요. 자, 자녀분들 방 사이로 제 옆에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욕실은 조금 전 안방 욕실과 같은 구조로 딱 되어 있어요. 문으로 들어오자마자 세면대랑 비데 설치되어 있고 여기는 환기창은 이쪽으로 나 있네요. 그리고 문 바로 뒤편에 샤워실 들어가 있습니다.
자, 샤워실은 역시나 여기도 샤워 부스로 처리가 되어 있고요. 여기에 또 매립 선반을 만들어 주셨네요. 여기는 실버톤의 샤워기, 레인보우 샤워기 아주 큼직하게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굉장히 다 깔끔하고 시공 자체는 좀 튼튼하게 해주신 것 같아서 저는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분당 가까이에 위치한 광주 신현동 단독주택 매물 안내해드렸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편하게 전화문의 주시고요. 오늘도 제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눌러주세요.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